알죠?
예, 제가 그 뮤지컬 라디오스타로 데뷔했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아주 늦게. 예. 또 오늘 그 후보였던 서범석 배우님이 저와 함께 매니저와 가수로 무대에 섰었는데, 어, 아까 계신 것 같던데 서범석 보고 있나?
네. 네. 어, 네.
예. 예, 아무튼.
수염을 길러봤는데 어울립니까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훨씬 멋있어지신 것 같습니다.
예.
<laughs> 아니, 그 남경주 선배님과 예, 친형제 간이신데. <laughs>
예, 그래 저 어,
자, 여러분들 박수 좀 보내주시죠.
아,
예.
그렇지. 우리 산은 씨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어, <laughs> 우리 저 산은 씨는 어, 제 제자이기도 합니다.
안무상 수상자 소감 부탁드릴게요.
예, 예, 저의 열정만 믿고 저한테 안무를 맡겨주신 어, 악어컴퍼니의 조인덕 대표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. 또.